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화도 호박 부동산입니다. 오늘은요, 뒤에 보시는 아주 럭셔리의 끝판왕, 예, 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아, 심플한 집이네.
그죠?
네.
모던하고 심플. 인사 한번 하시죠.
안녕하세요. 강화도 호박 부동산 호박댁입니다.
예.
자, 제가 오늘 가을 날씨에 잘 어울릴 만한 그런 집에 와 있는데요.
예.
자, 일단 여기는 어디일까요?
아, 여기는 강화군 불은면이라고, 그렇죠.
아, 우리 동네네.
초지대교에서 오시면 해안도로 타고 오시면 한 십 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음.
그리고 단지 내에서 요 약간 나가시면은 바로 이 차선 도로에 버스 정류장이어가지고 접근성이 아주 아기자기한, 예, 그런 전원 단지입니다.
네. 아. 음, 이 동네 어, 집들이 많은데요.
예. 그렇죠.
집들이 상당히 다 심플하네.
예, 최근에 지은 집이어가지고, 어, 단지 내 들어온 진입로도 넓고, 그리고 이제 외집분들이 옹기종기 모여 사는 동네입니다.
네. 음. 아, 그러게요. 토백이는 별로 안 보이고 외지인분들이 모여 사시는데, 제가 일단 집에 안에 들어가 봤는데, 자, 우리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아, 깔끔하게 잘 꾸며져 있더라고요.
예. 그렇죠. 예. 어,
세컨하우스로 써도 좋고 그냥 거주용으로 써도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전에 저희가 한번 여기 첫 번째 단지를 좀 저기 영상을 찍었는데, 아, 그때보다 가격이 많이 다운됐고, 그리고 이제 집이 마음에 드시면은, 예, 한번 보시면은, 어, 가격 조정도 가능하다고 하십니다.
네. 음. 네.
예.
아, 자, 궁금하니까 일단 집 한번 보러 가보자고요.
그렇죠. 예, 한번 가볼까요?
가볼까요?
고고고. 자, 오늘의 주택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오늘의 주택은요, 강화군 불은면에 소재하고 있고요. 초지대교에서 오시는 게 빠릅니다. 예, 한 십 분 정도 소요가 되고, 쭉 나가시면 바로 이 차선 도로입니다. 그래서 접근성도 좋고요. 어, 단지 내 들어오는 마을도로도 상당히 넓습니다. 어, 여기 지금 보시는 주택인데, 여기가 바로 이제 우측에가 이제 주차장이고요. 그리고 뒤쪽에 이제 여유 공간도 있거든요. 어, 진짜, 어, 유럽풍 스타일로 지은, 자, 오늘의 주택입니다. 예. 어, 지붕은 플라망스 기와에다가, 어, 목조 주택인데, 예, 지금 보시면은 외장은, 어, 단열에 강한 무슨 마감이죠?
타코마가?
예, 맞습니다. 스타코 마감에 외형이 아주 웅장합니다. 예. 어, 예전에 분양가보다, 어, 상당히 많이 좀 떨어져 있어 가지고 고객님들 오셔가지고 구경하시면은 아주 마음에 드실 겁니다. 아, 가격은 좀 이제 협의를 해 드릴 거고요.
음, 잔디밭도 잘 조성되어 있네요.
예, 그렇죠. 펜스도 아주 이쁘장하죠? 예.
아, 주차는 여기 차대 있는 곳에 대면 되겠네요.
예, 여기 이제 한 대 정도 이제 넉넉하고, 예.
음. 그리고 여기는 잔디밭이네.
예.
어우, 잔디밭 넓다.
잔디밭이 상당히 넓어요.
음, 야외 수도도 있고요.
상수도도 들어와 있고, 예, 배수도 잘 되어 있어요. 맨홀 큰 거 하나 묻어져 있고, 그 앞쪽에 데크도 상당히 넓어요. 예.
음, 그러게 데크가 진짜 넓으네요.
예.
음, 아, 정말 심플해요.
어때요, 집 느낌? 그렇죠?
아, 잔디마당 진짜 넓은데요.
예.
아, 우리 댕댕이들 키우면 진짜 좋겠네. 그리고 이쪽으로 텃밭?
뒤쪽에 이제 텃밭인데 여기 잔디마당 여기 쪽을 다 텃밭으로 하셔도 돼.
음, 그러게요. 가지랑 가시랑 심어 놓으셨네.
예.
자, 이렇게 보시면 데크가 정말 넓게 돼 있어요.
공주님 집 같아, 공주님 집. 그죠?
아, 예쁘죠?
자, 예.
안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한번 가보시죠.
어, 대문도 엄청 두꺼운데요? 엄청 튼튼해.
대문도 아주 튼튼한 재질로, 예, 시공을 하셨습니다.
아, 여기는 정말 현관이 상당히 넓어요.
현관도 넓고,
자, 화이트 톤이라서 어, 엄청 환하네. 아! 어디서 많이 본 집 같지 않아요? <laughs> 오.
지금 거실도 보시면은, 어, 픽스창 세 개에다가 채광이 상당히 좋아요. 시스템 창호에다가 우측에도 되어 있고,
자, 사방이 창으로 돼 있어서 정말 개방감하고 해가 엄청 잘 들어오네.
자, 앞쪽에는 이제 주방인데 보시면 이제 디귿자 구조에다가 주부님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이죠. 예.
음, 정말 해가 많이 들어와서 너무 좋은데요.
채광하고 단열하고, 어, 단열에 아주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이렇게 주방이 기역자보다는 디귿자나 니은자가 훨씬 더 효율적으로 수납도 많이 되고 공간 활용도 좋은 것 같아요.
예.
자, 조명도 엄청 많고 위아래 상하부장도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다용도실. 자, 다용도실도 넓어서 뭐 세탁기, 건조기, 냉장고 다 들어와도 되겠어요. 바깥으로 나가는 문도 있고.
아까 그 뒤쪽에 이제 여유 공간이 있었죠. 그쪽에다 이제 뭐 미니 창고 하나 만드셔도 되고.
네. 음. 그리고 안방으로 갈게요.
예.
자, 일 층에 있는 방인데요. 아, 여기도 엄청 산뜻해. 자, 그리고 이렇게 붙박이가 있어요. 붙박이가 있어서 장롱이 따로 필요 없으시고요.
창호는 시스템 창호입니다. 시스템 창호. 예.
그리고 일 층에 있는 욕실. 자, 욕실에 욕조도 있고 상당히 넓어요.
변기는 이쪽에 숨어 있어, 세면대 옆에. 그리고 이 층 올라가는 계단 밑에 있는 작은 창고예요.
아, 미니 창고죠.
네, 청소기라든지 이런 거 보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예.
음, 이 층도 상당히 좋은데요.
아주 주부님들이 좋아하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음.
예.
이 층의 방에 진짜 해 잘 들어온다. 자, 이쪽으로는 통창도 있고, 자, 여기 이렇게 붙박이장이 또 있어요.
예.
이 층에서 보면 하늘이랑 다 잘 보이죠? 그리고 통창이 있어서 자, 거실에서 뭐 하는지 다 볼 수 있어요, 여기서.
이쪽이 더 잘 보여요. 우측이.
음. 자, 그리고 여기가 이 층에 딸린 욕실. 이 층의 욕실도 사이즈가 되게 넉넉해요. 그리고 여기가 음, 통창 옆에 있는 곳인데 일 층 거실이 다 보여요.
그러니까, 음, 문 열어놓으면 바람도 잘 불고 아주 단열도 좋은 것 같고, 예.
음, 환기도 잘 되고. 자, 그리고 여기는 미니 테라스예요. 아, 이 공간도 상당히 좋네. 이렇게, 음, 데크도 깔려있고.
이 공간에서 차 마시면 아주 그냥, 예.
자, 여긴 정말 티타임하기에 정말 좋은 자리인 것 같아요.
그렇죠. 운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비 오는 날.
자, 이렇게 단지 내 집들도 다 보이네.
여기서 엔딩 할까요?
네, 티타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네요.
예. 어, 강화도 불은면에, 예, 소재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어, 가격도 많이 내렸는데, 어, 고객님들 오셔 보시면은 더 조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아주 그 모던하고 심플한 주택인데 어때요, 이 집 느낌?
아, 우리 여성분들이 세컨 하우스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방이 두 개라서. 네, 오, 좋아요.
그렇죠.
환하고 깔끔하고 깨끗해.
예, 주말에 한번 구경 오세요. 감사합니다.